네, 공보과 임성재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조충열입니다.
네네네네.
예, 예.
네네네.
아, 예. 아, 요번에 어떻게, 뭐, 어떻게, 그 가짜뉴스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시는지.
네. 아, 저희 지금 뭐 정정보도 청구도 준비 중에 있고요. 네네네. 아까 아침에 말씀하셨던 관련해서, 예, 지금 저희도 지금 적극적으로 지금 검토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검토, 저, 언론중재위원회에 일단 그런,
그렇죠. 언론, 언론중재위원회 가는 거죠. 맞습니다.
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이런 거는 정리를 해줘야, 어? 불필요한 논란, 예, 그, 논- 논란에 빠지지 않고, 그죠?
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
예. 아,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하실 때 아마 카톡 얘기를 하셨는데, 이게 별도로, 이렇게 곧,
네네. 네. 제가, 제가 카톡 얘기했다고요? 뭔, 뭔 말씀이죠? 카톡 얘기가?
아, 기, 기자들한테, 그러니까,
아, 어, 아니야, 카톡, 어, 카톡 아니, 어제 문자 메시지로 좀 빨리 알려드린 거죠.
아, 문자로.
예, 예, 예.
예, 그, 그러니까, 그래, 그러니까 제가 빠져 있어가지고, 저는 못 받아가지고, 예?
예, 아, 그럼 기자님께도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예.
앞으로 좀 보내드리면 되겠죠?
예?
어, 그러니까 어제 거를 보여달라는 뜻인가요? 아니면 앞으로 계속 보내달라는 뜻인가요?
예. 앞으로, 앞으로도 그렇고, 어떻게, 어제, 어제 그 문자도 좀 보내주면 좋죠.
어제 것도 제가 하나, 하나 다시 보내드릴게요. 기자님 번호로요.
예, 예, 예. 예, 문자로.
네네.
앞으로도 보내주시고요.
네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예.